Encounter 전투 같은 거는 어, 피하지 않고 그냥 전투 할게요. 왜냐면은 그래야 나중에 뭐 레벨이 딸려서 따로 노가다는 그런 게 안 생기려면은. 어, 여기가 올라가는 데가 있네. 불상사를 막기 위해서. 되게 아프게 때리네. 사십. 레벨이 몇이냐? 삼십이네. 해도 좀 많이 키웠네. 여기도 보물상자 있는데 사실 이 층에서는 뭐냐 저거? 가미진. 안 먹어도 돼요. 이 층은. 되게 약하네. 저게 다 돈이에요. 근데 이제 이 층을 사실 먹을 게 없어요. 없다고 봐도 돼요. 참고로 이게 어, 그 북유럽 신화, 그러니까 북구 신화, 그 켈트의 전, 아니, 켈트 신화에서 모티브를 따서 만들었다고 해요. 아, 씨, 내려가야겠다 이거. 이게 근데 이제 이게 random encounter라서 만날 수도 있고 안 만날 수도 있어요. 어쩔 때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안 만나는 것도 가능해요. 랜덤이라서. 케아르, 크레아. 크레아가 회복 전담이에요. 다른 애들은 보조 마법 많이 쓰기 때문에. 부젠이나 엔야마 이런 애들은 이제 그 잠재우거나 아니면은 뭐 혼란시키거나 이런 거 쓰니까. 뭐야 이거는. 이런 데가 있었어? 뭐지 이거? 열쇠가 걸려 있어서 열리지 않아.
뭐지 이거? 뭐 나가라고 하네요. 이건 열쇠야. 내가 땄는데 안 따지나 보네. 음. 숨겨진 길 같아요, 저 보니까. 일단은 올라가는 길을 한번 찾아보죠. 올라가는 길이 있나? 삼 층까지 올라가면 되는데. 이, 이 녀석은 흡혈하는 그 몬스터인데 저기 올라가는 데가 있네요, 맞지? 그래서 사람의 피를 빨아먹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삼 층인데, 음, 삼 층에 이제 그게 있죠. 엘프 옷이랑 누군가, 어, 일 층에 누군가가, 음, 살고 있는데 현 시점에서는 방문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동굴을 나오면은 서쪽 돌아서 북쪽으로 향하는, 향하면 도적의 마을 위모담이 보입니다. 뭐 그런데 음, 한 마리씩 나오니까 좀 쉬-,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 저 보물상자 있다. 함정 같은 것도 보이고.
음, 피가 여기 있었죠? 아까 보물이. 역시 시드가 딜러예요. 엄청 강해요. 막강해요, 시드. 저기 있고. 육백팔십 원. 여기 이 층이구나. 아직 이 층이었네, 이 층. 음, 여기가 거기였고. 일단 어디로 가야 되나. 어, 여기 올라가는 데 있네요. 삼 층으로. 맞지. 일단 왼쪽부터 가보도록 하죠. 뭐지? 뭘 쓴 거예요? 좀 근데 두 마리씩만 나와도 좀 편하네요. 반격을 안 당하니까. 와, 여기 막다른 길이네. 그러면 다시 돌아가야지. 막다른 길이에요. 음, 음, 어, 저기는 뭐지? 음, 저건 것 같다. 아무래도. 아, 진짜 그걸 처음 맞아요, 이거. 그냥 가, 가게 냅두면 안 맞을 텐데. 일단 보물을 먹고, 예, 여기 있는 것 같아, 아무래도. 응? 엘프의 옷을 입었다. 엘프의 옷이 누구, 누구 거지? 엘프, 엘프 옷은 누가 입지? 아, 시드는 아니고, 클레아도 아니고, 엔야도 아니고. 잠깐만, 실크, 뭐지, 이거? 더 좋아, 어떻게 된 게.
다음 소드. 세이렌은 애니한테 넘겨야겠다. 이게 일괄로 안 넘어가니까 존나 불편하네. 저거는 불필요한 거 막 주네. 이건 버려도 돼요, 이거. 음, 세이렌 노래 이거 있고. 실크. 그러면 실크를, 어, 이거를 케알한테 한번 건네주고. 응? 더 올라갔네. 더 좋은 건가 봐요, 이게. 아, 나 나가자마자 크레아 레벨업 했네요. 음, 이제 어디로 가야 되냐면, 어, 삼 층에서 동굴을 일단 빠져나와야 돼요. 이게 용살자님 어서오세요. 아, 이거 삼 층인데 사 층으로 가는 길이 없어. 이거 어떻게 사 층으로 가는 길이. 아, 되게 아프네 저거. 뭔가 뭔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 마법 써야겠다. 아무래도. 아이씨. 마법에서 이거 쓰고, 그리고 엔냐 마법. 코루라가 뭐지? 자, 크레아도 마법 쓰고. 부가리스 평타. 아, 이거 마법 왜 쓰냐. 아, 미치겠네 이거. 공격 마법이었는데 내가 알기로. 그렇지. 어, 강력하다. 강력한 마법이요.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여긴가? 아유, 정말. 마법을 마법이 혼란. 어, 뻐근해. 아, 던전은 인간적으로 음악을 틀고 싶어요. 던전 부분은. 녹화하고 있어서 지금 못하는데. 아, 이거 되게 헷갈리네 여기. 올라가는 길 제발 좀 나와라.
없네 여기. 아, 귀찮아. 헤매다 보니까 저절로 렙업이 돼가지고 따로 노가다를 할 필요가 없어요. 오른쪽으로 안 갔었지 그러니까. 이거는 <clears throat> 완전히 동굴인데 던전급 던, 동굴. 마법으로. 음, 마법. 루프리스. 어. 와, 진짜 아프다. 무슨 저렇게 아프냐, 배가. 좀 봐주지 그래. 나 자비가 없는 데미지네. 아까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갔었는데 그게 올라가는 길이 안 보였는데 지금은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 중이에요. 너무 어두워서 불 좀 켜야겠네요. 음.
마나 소모가 극심해서 어, 음, 이게 오히려 더 마나 소모가 극심한 것 같아. 이게. 와, 정말 오십팔은 아니지. 회복하는 게 더 마법 싸게 먹혀요. 공격 마법으로 죽이는 것보다. 여기 어디 있을 텐데 그거 안 보인단 말이야. 이쪽에 없나? 있을 텐데. 와, 정말 자비 없이 때리는구만.
아, 이쪽에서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음, 엄청 아프다 정말. 이쪽에서 어디지? 보물. 보물상자 있고 밑에는 아무것도 없고. 와, 다행히 도망갔어요. 음... 이거 잠깐 찾을 때까지만 음악을 끌게요. 잠깐만. 너무 지겨워갖고 음악이. 영웅전설 음악 듣고 있, 듣고 있는 게 낫겠다. 여기는 안 가봤지. 아, 여기 또 올라간다. 올라가는 데 있네요. 다행히. 네, 이제 올라왔네요, 이게. 이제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 되나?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음...
그러면은 어, 서쪽을 돌아가지고 북쪽으로 가면은 도적의 마을 위몬다몬 나옵니다. 라는데 사실 여기서 적 안 만나는 방법도, 방법도 있긴 있어요. 근데 레벨업 하려고 하는 거지. 귀찮아도 레벨업 해야 돼요. 알피지 게임은 어쩔 수 없어요. 그냥 레벨업을 귀찮다고 생각하면 알피지 못하죠. 그냥 재미로 생각해야지. 여기 어떻게 가? 엄청 돌아가게 만들어놨네 진짜. 경험치 얼마 안 주는 거 보니까 여기 약하네요, 목도리.